등산회에서 우리 저 명함을 공식적으로 이제 이렇게 에, 주기로 해가지고 어, 오늘 두 분을 저기 뭐 드리겠습니다. 저 홍보 아니 문화부장을 맡고 있는 이흥재 부장께 명함을 드리겠습니다. 이리 나오세요. 은산회.
아니 아니야, 회장님 드리지.
아닙니다.
아니, 아까 드렸잖아. 회장님 그럼.
아, 회장님들이 아, 네, 아,
아까 내가 이 깜빡이 나이가 들어서 자꾸 깜빡.
순서가 순서 수순을 수순을 그르쳤어.
보도 자료를 만들려면은
나아씨가.
아, 이거 가지고 가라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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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씩 해. 우리 오용재 씨가
야, 읽어야 내용.
공군 공군 실버 등산회 가로 약칭 은산회 공군 사랑회 겸해서 문화부장으로 수고하시는 이흥재 우리 부장께 우리 공식적인 명함을 오늘 전달 증정을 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아, 읽어야지.
자, 축하합니다.
이쪽으로 보세요. 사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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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보세요.
그건 따로 찍으면 돼요. 보도 자료는 따로 찍어요.
됐어 됐어.
또, 또.
다음은 이거 부르지도 않았는데 알고 있어 다.
어, 그래?
아, 빨리빨리 해야죠.
미리 이렇게 나와야지 알아서 시간
그렇지.
빨리빨리, 빨리빨리 시간
전략되지.
공군 실버 등산회 은산회 공군사랑회 홍보대사 신은경 여사께 공식적인 명함을 수여하는 시간입니다.
없는데 시장이지.
내가 정치 외교학과 나와서 그래도 외교통으로 한
멋져버려.
네.
이십팔 년 왔다 갔다 했음에도 불구하고 대사 소리 못 들었는데, 에?
네.
내가 대사 소리 못 들었는데 말이야. 야, 여기서 대사 소리 말이야.
자, 먹고
근데 오늘 뭘 가져왔어요?
그럼.
네.
어.
아니 아니 그
조그만 단 있어야 되는데, 아, 요 안에 있네. 요 안에. 여기 안에.